첫 번째, 영원한 처량함보다 일시 적막하라. 도리를 지키면서 사는 사람은 한때 적막하지만 권세에 의지하여 아첨하는 이는 영원토록 처량하다. 깨달은 사람은 사물의 밖에 있는 사물을 보며 자신의 뒤에 있는 자기를 생각한다. 차라리 한때의 적막함을 겪을지라도 영원히 처량함을 당하지 말라. 두 번째, 경험이 적을수록 깨끗하다. 세상 일의 경험이 깊지 않을수록 그만큼 때 묻지 않을 것이고 세상 일의 경험이 깊을수록 남을 속이는 재주 또한 깊어진다. 그러므로 군자는 능란하기보다는 차라리 소박한 것이 낫고 치밀하기보다는 오히려 소탈한 편이 낫다. 세 번째, 마음은 보이되 재주는 감춰라. 참된 사람은 마음을 하늘처럼 푸르고 태양처럼 밝게 하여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해야 한다. 그러나 자신의 재주와 지혜는 옥돌이 바위 속에 박혀 있고 진주가 바다 깊이 잠겨 있는 것처럼 남들이 쉽게 알지 못하게 하라. 네 번째, 물들지 않는 자가 가장 깨끗하다. 권력과 명예, 이익과 사치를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은 깨끗하다. 그것을 가까이 하더라도 물들지 않는 사람은 더욱 깨끗하다. 권모술수를 모르는 사람은 마음이 높은 사람이다. 그것을 알더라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은 더욱 마음이 높은 사람이다. 다섯 번째, 거슬리는 모든 것은 나를 닦는 숫돌이다. 귀로는 항상 귀에 거슬리는 말을 듣고 마음속에는 항상 마음에 거슬리는 일이 있다면 그것은 곧 덕을 발전시키고 행실을 갈고 닦는 숫돌과 같다. 만약 말마다 귀를 기쁘게 해주고 일마다 마음을 즐겁게 해준다면 그것은 곧 인생을 무서운 독극물 속에 파묻는 것과 같다. 여섯 번째, 즐거운 기분으로 살아야 한다. 세찬 바람과 성난 빗줄기에는 새들도 근심하고 개인 날씨와 맑은 바람에는 초목도 싱그러우니 천지에는 하루도 화기가 없어서는 안 되고 사람의 마음에는 하루도 즐거워하는 기분이 없어서는 안 된다. 일곱 번째, 담백한 것이 참다운 맛이다. 진한 술과 기름진 고기, 맵거나 단 것은 참다운 맛이 아니다. 참다운 맛은 오직 담담할 뿐이다. 신기하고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지극한 경지에 이른 사람이 아니다. 지극한 사람은 오직 평범할 뿐이다.
여덟 번째, 바쁠 때일수록 여유를 가져라. 천지는 고요하여 움직이지 않으나 그 작용은 쉬지 않고 해와 달은 밤낮으로 분주하게 움직여도 그 밝음은 만고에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사람은 한가한 때일수록 다급한 일에 대처하는 마음을 마련하고 바쁜 때일수록 여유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아홉 번째, 홀로 고요히 마음을 살피면 진실이 보인다. 밤이 깊어 인적 고요한 때에 홀로 제 마음을 살피노라면 거짓은 사라지고 진실만이 나타남을 깨닫게 된다. 이러한 속에서 자유자재한 마음의 움직임을 체득할 것이다. 진실이 나타났음에도 거짓이 사라지지 않음을 깨닫게 되면 이 가운데서 크나큰 부끄러움을 체득하게 될 것이다. 열 번째, 만족스러울 때 머리 돌려 주위를 보라. 예로부터 재앙은 은혜 속에서 자라나나니 만족스러운 때에 빨리 머리를 돌려 주위를 보라. 실패한 뒤에 오히려 성공할 수도 있나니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여 서둘러 포기하지 말라. 열한 번째, 부귀를 탐하면 지조를 잃는다. 명아주를 먹고 비름으로 배를 채우는 사람은 얼음같이 맑고 옥처럼 깨끗함이 많지만 비단옷 입고 좋은 음식 먹는 사람은 종처럼 비굴하게 아첨함도 마다하지 않는다. 뜻은 담백함으로써 뚜렷해지고 지조란 부귀를 탐하면 잃고 마는 것이다. 열두 번째, 마음을 활짝 열어 너그럽게 하라. 살아있을 때의 마음은 활짝 열어 너그럽게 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불평하지 않도록 하라. 죽은 후의 혜택은 오래도록 흐르게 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부족한 느낌이 없게 하라. 열세 번째, 가장 편안한 처세는 배려하는 것이다. 작고 좁은 길에서는 한 걸음쯤 멈추어 남을 먼저 가게 하라. 맛있는 음식은 삼 등분으로 덜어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즐기게 하라. 이것이 세상살이의 가장 안락한 방법 중에 하나이다. 열네 번째, 마음에 욕심이 없으면 성인이 될 수 있다. 사람으로서 뛰어나게 위대한 일은 못하더라도 세속의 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명사라 일컬을 수 있다. 학문을 연마하되 뛰어나게 공부하지 못하더라도 무욕을 마음에서 덜어낼 수 있다면 성인의 경지에까지 이르게 된다. 열다섯 번째, 순수한 본마음을 지녀야 한다. 벗을 사김에는 반드시 삼분의 의협심을 지녀야 하고 사람이 되는 길에는 반드시 한 점의 본마음을 지녀야 한다. 열여섯 번째, 받아서 누림에는 분수를 넘지 말라. 은총과 이익을 받는 데는 남의 앞에 서지 말고 덕행과 사업 위함에는 남의 뒤에 처지지 말라. 받아서 누림에는 분수를 넘지 말고 닦아서 행함에는 분수를 줄이지 말라. 열일곱 번째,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 나를 이롭게 하는 것이다. 처세에는 한 발자국 양보하는 것을 높다 하나니 물러서는 것은 곧 나아갈 바탕이 된다. 사람을 대하는 일에는 너그러움이 복이 되나니 남을 이롭게 하는 것이 자신을 이롭게 하는 바탕이 된다. 열여덟 번째, 큰 공로라도 뽐냄으로써 사라지게 된다. 세상을 뒤덮는 공로도 뽐낼 금자 하나를 당하지 못하고 하늘에 가득 찬 허물도 뉘우칠 회자 하나를 당하지 못한다. 열아홉 번째, 명예와 절의는 혼자 차지하지 마라. 명예로움과 아름다운 절의는 혼자서만 차지하지 말라. 조금이라도 남에게 나눠주어야만 해로움을 멀리하여 몸을 보전할 수가 있다. 욕된 행실과 오명을 절대로 남에게 돌리지 말라. 조금이라도 끌어다 자신의 것으로 해야 자신의 빛을 감추고 덕을 기를 수가 있다. 스무 번째, 모든 일에 완벽하기를 바라지 말라. 모든 일에 여분을 남겨 못다한 뜻을 둔다면 조물주도 나를 시기하지 않으며 귀신도 나를 해하지 않는다. 모든 일에서 완전히 만족을 구하고 공로 또한 완전하길 바란다면 안으로부터 별난이 일어나거나 아니면 반드시 바깥으로부터 근심을 부르게 된다. 스물한 번째, 즐거운 얼굴 부드러운 말씨로 가족을 대하라. 가정에도 하나의 참 부처가 있고 일상 속에도 하나의 참다운 도가 있다. 사람이 성실한 마음과 온화한 기운을 지니고 즐거운 얼굴과 부드러운 말씨로 부모 형제를 한몸 같이 하여 뜻이 통하게 되면 이는 숨을 고르게 하고 내면을 관조하는 것보다 만 배나 나은 것이다. 스물두 번째, 고요한 가운데에도 힘찬 움직임이 있어야 한다. 움직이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구름 속의 번개나 바람 앞에 흔들리는 등불과 같다. 고요함을 즐기는 사람은 불 꺼진 재나 마른 나뭇가지와 같다.
사람은 멈춘 구름이나 잔잔한 물과 같은 경지에서도 솔개가 날고 물고기가 뛰노는 기상이 있어야 하나니 이것이 바로 도를 깨우친 사람의 마음이다. 스물세 번째, 지나치게 엄하게 꾸짖지 말라. 남의 허물을 꾸짖을 때는 너무 엄하게 꾸짖지 말라. 그가 받아서 감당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야 한다. 사람을 선으로 가르치되 지나치게 고상하게 하지 말라. 그 사람이 듣고서 따를 수 있도록 해야 한다. 스물네 번째, 밝음은 어두움에서 비롯된다. 굼벵이는 더럽지만 매미로 변하여 가을바람에 맑은 이슬을 마시고 썩은 풀은 빛이 없지만 반딧불로 변해서 여름밤을 빛낸다. 깨끗함은 항상 더러움에서 나오고 밝음은 항상 어둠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스물다섯 번째, 객기를 물리쳐야 정기가 자라난다. 뽐내고 오만한 것 중 객기 아닌 것이 없다. 객기를 물리친 뒤에야 바른 기운이 자라난다. 정욕과 분별은 모두가 망령된 마음이다. 망령된 마음을 물리친 뒤에야 진심이 나타난다. 스물여섯 번째, 사후의 후회를 사전에 생각하라. 배부른 뒤에 음식을 생각하면 맛있고 없음의 구별이 사라지고 성교 후에 음란한 생각을 하면 남녀의 구분도 없어진다. 그러므로 사람이 일이 지난 후에 뉘우칠 것을 미리 알아. 일을 시작하기 전에 어리석음을 깨뜨려 버리면 본성이 바로잡혀 바르지 않은 행동이란 있을 수가 없다. 스물일곱 번째, 초월하되 등한히 하여서는 안 된다. 높은 지위에 있을 때에도 살림에 묻혀 사는 풍취가 없어서는 안 되고 살림에 묻혀 있을지라도 반드시 국가에 대한 경륜을 품어야 한다. 스물여덟 번째, 과실이 없으면 그것이 성공이다. 세상을 살아가매 성공만을 바라지 말라. 그르침이 없으면 그것이 성공이다. 남에게 베푸름에 감격해 하기를 바라지 말라. 원망만 없다면 그것이 바로 덕이다. 스물아홉 번째, 청백함도 지나치면 이로울 게 없다. 염려하고 부지런한 것이 미덕이긴 하지만 지나치게 수고하면 본연의 성정을 즐겁게 할 수가 없다. 청렴하고 결백한 것이 높은 품격이긴 하지만 그 또한 지나치면 사람을 구하고 사물을 이롭게 할 수 없다. 서른 번째, 일이 막혀 고달플 땐 첫 마음을 생각하라. 일이 막혀 궁지에 빠진 고달픈 사람은 마땅히 처음 시작할 때의 마음을 생각해보라. 성공하여 만족한 사람은 반드시 그 일의 마지막을 미리 내어다 보아라. 서른한 번째, 총명함을 자랑하면 어리석은 병이 깊은 것이다. 부귀한 집안은 너그럽고 후덕해야 하건만 오히려 시기하고 각박하다면 그것은 곧 부귀하면서도 행실은 가난하고 천한 것이니 어찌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 총명한 사람은 그 재주를 거두고 감추어야 하건만 오히려 드러내 자랑한다면 총명하면서도 어둡고 어리석음에 병든 것이니 어찌 실패하지 않겠는가. 서른두 번째, 침묵을 겪어본 후에 말 많음이 시끄러움을 안다. 낮은 곳에 살아본 뒤에 높은 곳에 오르는 것이 위태로운 줄을 알게 되고 어두운 곳에 있어 보아야 밝은 곳으로 향하는 것이 눈부심을 알 것이며 고요함을 지켜 살아본 뒤에야 움직임을 좋아하는 것이 수고로움을 알게 되고 말없음을 겪어보아야 말 많음이 시끄러운 것임을 알게 된다. 서른세 번째, 인의 도덕을 버려야 성인의 경지에 들 수 있다. 부귀와 공명에 대한 마음을 모두 버려야 범속에서 벗어날 수 있고 인의와 도덕에 대한 마음을 모두 놓아버려야 비로소 성인의 경지에 들어설 수 있다. 서른네 번째, 독선적인 생각이 마음을 해친다. 이욕이 사람의 마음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독선적인 생각이 곧 마음을 해치는 해충이다. 여색이 반드시 도를 가로막는 것이 아니라 총명함이 오히려 도를 가로막는 장애물이다. 서른다섯 번째, 어려운 길에서는 한 걸음 물러설 줄 알라. 사람의 마음은 쉼없이 변하고 세상의 길은 험난하다. 가기 어려운 곳에서는 한 걸음 물러설 줄 알고 쉽게 갈 수 있는 곳에서는 공로를 양보하는 것이 옳다. 서른여섯 번째, 엄하게 하기보다 미워하지 않기가 어렵다. 소인을 대함에 있어 엄하게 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미워하지 않기가 어려우며 군자를 대함에 있어 공손하게 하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라 예를 바르게 하기가 어렵다. 서른일곱 번째, 우직함을 지키고 총명함을 버려라. 차라리 우직함을 지켜 총명함을 물리치고 다소의 정기를 남겨 천지에 돌려줘라. 차라리 화려함을 물리치고 담박함을 달게 여겨 깨끗한 이름을 온 세상에 남겨라. 서른여덟 번째, 객기가 사라지면 포악함도 사라진다. 말을 굴복시키려면 먼저 자신의 마음부터 굴복시켜라. 마음이 굴복한다면 모든 마귀는 스스로 물러난다. 포악함을 제어하려면 먼저 자신의 마음속의 객기부터 제어하라. 객기가 평정되면 포악한 마음이 침입할 수가 없다. 서른아홉 번째, 제자를 가르침은 처녀를 기름과 같다. 제자를 가르치는 것은 처녀를 기르는 것과 같아서 출입을 엄하게 하고 친구 사귐을 조심해야 한다. 만약 한번 나쁜 친구와 가까이 하게 되면 깨끗한 논밭에 잡초의 씨앗을 심는 것과 같아서 평생토록 좋은 곡식을 심기 어렵다. 마흔 번째, 욕망을 끊고 도리를 찾아야 한다. 욕망에 관한 일은 쉽게 얻을 수 있다 하여도 손가락의 끝에라도 물들게 하지 마라. 한 번이라도 가까이 하면 만길 낭떠러지로 떨어진다. 도리에 관한 일은 어렵다 하여 뒤로 물러서지 마라. 한 번 물러서면 천산이 가로막듯 멀어진다. 마흔한 번째, 즐기고 좋아함은 적당해야 한다. 생각이 깊은 사람은 자신뿐 아니라 남에게도 후하여 이르는 곳마다 후하다. 생각이 얕은 사람은 자신에게뿐 아니라 남에게도 박대하여 부딪히는 일마다 척박하다. 사람은 평상시에 기호를 너무 농염하게 해서도 안 되고 또한 너무 고적하게 해서도 안 된다. 마흔두 번째, 사람이 힘을 모으면 하늘을 이긴다. 그가 부를 내세우면 나는 인을 내세우고 그가 지위를 내세우면 나는 의로움을 내세운다. 군자는 본디 지위에 농락되지 않는다. 사람이 힘을 모으면 하늘을 이기고 뜻을 하나로 한결같으면 기질도 바꿀 수 있다. 때문에 군자는 조물주의 틀 속에 갇히지 않는다. 마흔세 번째, 세상을 살아가면은 한 걸음 물러서라. 뜻을 세우려면 남보다 한 걸음 높이 서라. 그렇지 않으면 마치 티끌 속에서 옷을 털고 진흙 속에서 발을 씻는 것과 같으니 어찌 초탈할 수가 있겠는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한 걸음 물러서라. 그렇지 않으면 마치 부나비가 등불에 뛰어들고 수샹이 울타리에 부딪히는 것과 같으리니 어찌 안락함을 바라겠는가. 마흔네 번째, 배우는 사람은 정신을 집중해야 한다. 배우는 사람은 정신을 가다듬어 뜻을 한 곳으로 모아야 한다. 만일 덕을 닦으면서 뜻을 사업이나 명예에 둔다면 진리의 깊은 경지에 다다를 수 없고 책을 읽으면서 읊조림이나 놀이에만 머문다면 결코 깊은 마음까지 다다를 수 없다. 마흔다섯 번째, 욕심과 정에 가려지면 지척이 천리가 된다. 사람마다 모두 자비심이 있으니 도가 높은 자와 백정이 두 마음이 아니다. 어디에나 참다운 취미가 있으니 대저택과 초가집이 서 있는 땅은 다르지 않다. 다만 욕심에 가려지고 사사로운 정 때문에 그르쳐 눈앞에 잘못이 지척을 천리가 되게 한다. 마흔여섯 번째, 탐욕에 집착하면 위기를 당하게 된다. 도와 덕을 닦아 나가면은 목석같이 굳은 마음을 가져야 한다. 만일 한번 탐내고 부러워하는 마음이 일어나게 되면 곧장 무욕의 세계로 치닫게 된다. 세상을 구하고 나라를 다스리면은 흐르는 물이나 구름처럼 맑은 취미를 가져야 한다. 만일 한번 탐욕에 집착하게 되면 금방 위기에 떨어질 것이다. 마흔일곱 번째, 악한 자는 웃음소리에도 살기가 있다. 착한 사람은 몸가짐이 편안함은 물론 잠자는 동안이나 영혼까지 온화함으로 가득 차 있다. 악한 사람은 행동이 사나운 것은 물론 목소리와 웃으며 하는 말에서도 살기가 있다. 마흔여덟 번째, 보이지 않는 곳에서부터 죄짓지 말아야 한다. 간이 병들면 눈이 멀게 되고 콩팥이 병들면 귀가 들리지 않는다. 병은 사람이 볼 수 없는 데서 생겨서 반드시 사람이 볼 수 있는 곳에 나타난다. 그러므로 군자는 밝은 곳에서 죄를 짓지 않으려면 먼저 사람이 보지 않는 곳에서 죄를 짓지 말아야 한다. 마흔아홉 번째, 마음 쓸 일 많은 것이 가장 큰 재앙이다. 일이 적은 것보다 더한 복이 없고 마음 쓸 일이 많은 것보다 더한 재앙은 없다. 일에 시달려 본 사람만이 일적음이 참 복인 줄 알고 마음이 화평한 사람만이 마음 쓸 일 많음이 큰 재앙임을 안다. 쉰 번째, 난세에는 원만히 살아가야 한다. 태평한 세상을 살아가면은 몸가짐을 방정하게 하는 것이 좋고 어지러운 세상에서는 원만히 살아가야 하며 말세에는 방정함과 원만함을 아울러 가져야 한다. 착한 사람은 너그럽게 대해야 하고 악한 사람은 엄하게 대해야 하며 보통 사람들은 너그럽고도 엄하게 대해야 한다. 쉰한 번째, 은혜는 기억하되 원한은 잊어라. 내가 남에게 베푼 것은 마음에 새겨두지 말고 나의 잘못은 마음 깊이 새겨두어라. 남이 내게 베푼 것은 잊지 말고 남에게 원한이 있거든 잊어버려라. 쉰두 번째, 베풀되 의식하지 마라. 은혜를 베푸는 사람이 안으로 자신을 의식하지 않고 밖으로 받을 사람을 의식하지 않는다면 한 알의 곡식도 만섬의 은혜가 된다. 남을 이롭게 하는 사람이 자기가 베푼 은혜를 따지고 보상을 바란다면 비록 아무리 많은 돈일지라도 한 푼의 공도 이룰 수가 없다. 쉰세 번째, 서로의 입장을 비교하며 균형을 잡아라. 사람들은 제각기 모든 것을 갖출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거늘 어찌 자기 혼자서만 갖추게 할 수 있겠는가. 또 자기의 마음을 보더라도 순할 때가 있고 순하지 못할 때가 있거늘 어찌 다른 사람을 모두 순하게 할 수 있겠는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균형을 잡는 일도 세상을 사는 한 방법일 것이다. 쉰네 번째, 책은 깨끗한 마음으로 읽어야 한다. 깨끗한 마음으로 책을 읽어야 참된 옛것을 배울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한 가지 선행을 보고 이것을 훔쳐 자기의 욕심을 채우게 되고 한마디의 좋은 말을 들으면 그것을 빌어 자기의 잘못을 덮는 데 쓴다. 이것이야말로 적에게 무기를 빌려주고 도둑에게 양식을 제공하는 것과 같다. 쉰다섯 번째, 사치하는 사람은 부유해도 항상 부족하다. 사치하는 사람은 아무리 부유해도 항상 부족하다. 검소한 가난 속의 여유와 어찌 같으랴. 유능한 사람은 애써 일하면서도 원망을 불러들인다. 어찌 무능한 사람의 한가로움 속에 천진함과 같을 수 있으랴. 쉰여섯 번째, 책을 읽되 깨닫지 못하면 글의 노예일 뿐. 글을 읽어도 성현을 보지 못하면 종이와 붓의 노예에 불과하고 공직에 있으며 백성을 사랑하지 않으면 의관을 훔친 도둑에 불과하다. 가르치면서 몸소 실천하지 않는다면 입으로만 참선을 하는 것이며 큰 사업을 세우고도 베푸름에 인색한 것은 눈앞에서 피고 지는 꽃에 지나지 않는다. 쉰일곱 번째, 참된 진리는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 사람마다 마음속에 참 문장이 있지만 옛사람의 하찮은 말에 모두 막혀버리고 사람마다 마음속에 참 풍류가 있지만 세상의 난잡한 가무에 모두 묻혀버린다. 배우는 사람은 하찮은 외모를 쓸어버리고 본래의 마음을 찾을 때 참 보람을 얻는다. 쉰여덟 번째, 항상 반대의 상황에 대비하라. 괴로움 속에서 언제나 마음을 즐겁게 하는 멋을 얻으며 득이만면할 때에 갑자기 시리에 슬픔을 낳게 된다. 쉰아홉 번째, 부도덕한 부귀와 명예는 오래가지 못한다. 부귀와 명예가 도덕에서 온 것이면 숲속의 꽃처럼 그 뿌리와 잎이 자연히 자랄 것이며 부귀와 명예가 공로에서 온 것이면 화분 속의 꽃처럼 자주 자리를 옮겨 흥망이 있다. 부귀와 명예가 권력에서 온 것이면 그것은 화병 속의 꽃처럼 뿌리를 심지 않은 탓으로 금방 시들어버린다. 예순 번째, 베풀지 않는 백년살이 하루살이만 못하다. 봄이 되어 화창하면 꽃들은 아름다운 꽃을 피우고 새들은 고운 노래를 지저귀인다. 사람이 세상에 두각을 나타내어 부유하게 살더라도 좋은 말과 좋은 일하기를 생각하지 않으면 백년을 살아도 하루도 살지 않음과 같다.